지방에서 추출한 줄기세포를 이용해 실험실에서 사람의 코를 재생하는 실험이 성공을 거뒀습니다. 선천적 장애나 암, 또 사고 등으로 코에 손상을 입은 사람들에게 새로운 희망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심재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Looks like a human nose, but it's
사람의 코처럼 보이는 생체 물질입니다.
in laboratory.
실제 코가 아닌 줄기세포로 만든 인공코입니다.
The lab is around the world, including in the U.S., working
연구팀은 암으로 코를 잃은 남성의 지방조직에서 줄기세포를 채취했습니다. 이 줄기세포를 남성의 원래 코 모양을 본떠 만든 주물에 뿌려 코의 얼개를 만든 뒤 실험실에서 배양했습니다. 이후 코의 얼개를 남성의 팔목에 이식해 팔목 피부세포가 얼개를 덮도록 했습니다. 줄기세포를 이용해 환자 맞춤형 신체 일부를 재생하는 데 성공한 겁니다.
stem cells parts such as
They've all been successful and no immune response. So we think, yes, facial organ, using ear and nose is that with our material is the way forward.
last year,
연구팀은 현재 이 줄기세포로 만든 코를 남성의 얼굴에 이식할 수 있는 허가가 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for a break taken from the patient's fat for 2
이식이 성공을 거둔다면 질병이나 사고 등으로 얼굴이 훼손된 사람을 위해 얼굴 전체 부위를 재생하는 연구에 도전한다는 계획입니다.
was implanted other organs, including coronary arteries and
YTN 사이언스 심재훈입니다.